십칠 일 용인 실내체육관에서는 용인 일자리 박람회가 열려 구인업체와 구직자 등 이천여 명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제 용인에서 일하고 용인에서 더 정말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용인형 일자리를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삶이 더욱더 어, 발전되고 행복하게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행사장에는 다우기술 등 쉰네 개 구인업체가 현장 면접을 실시했고 용인시와 인근 대학 등 열다섯 개 일자리 관련 기관에서 취업 컨설팅관을 운영했습니다. 또 구직자들의 원활한 취업을 돕기 위해 마련된 부스에서는 이력서 작성과 무료 사진 촬영, 면접 메이크업과 화법 교육, 인공지능으로 알아보는 직무 적성 검사도 진행됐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우리 용인시는 좋은 일자리 많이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에 오셔서 많은 정보 획득해서 좋은 일자리 찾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지속적으로 다양한 연령대를 위한 일자리 박람회를 열어 시민들의 취업 기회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수지구 신봉동 광교산 자락에 위치한 고려시대 대규모 사찰 서봉사 절터 전역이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용인시가 본격적인 정비를 추진합니다.
우리 역사의 중요한 사찰인 서봉사 절터를 소중히 보존하고 쉽고 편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청은 최근 보물구호 서봉사지 현호국사탑비 주변 절터 이만여 제곱미터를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확대 지정했습니다.
여기, 오, 여기 오면은 우선은 기본적으로 광교산의 풍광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풍광을 보는 그 재미로 왔다 갔다 했던 길인데, 또 거기에 이제 작은 비석이 하나 있었던 걸로만 기억을 했는데, 이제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유적을 발굴하고 이제 보존하는 모습들을 바-, 봤거든요. 그래서 좀 새롭게 느껴졌죠. 이렇게 작은 탑만 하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고려시대 때나 조선시대 때 엄청 큰 절터였다라는 것들이 지금 육안으로 보여지니까 굉장히 신기하죠, 우선은. 그리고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옛날에 봤던 모습하고는 좀 다르게 보이는 그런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십삼 년부터 네 차례 발굴 조사로 서봉사 절터를 확인해온 용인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 등 육십팔억 원을 투입해 서봉사 건물터와 축대, 배수로 등을 정비하고 탐방로와 안내시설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 서봉사지는 저희 용인시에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사 차에 걸친 발굴 조사를 실시해서 이 서봉사지 절터에 대한 면모를 어느 정도 확인을 했습니다. 어, 확인한 결과 이 서봉사지는 고려시대 때부터 조선시대까지 운영되었던 사찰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명문 기와라든가 뭐 불상이라든가 이제 다양한 유물이 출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 서봉사지는 그 용인에서 하나의 이제 불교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고, 또 임진왜란이나 병자호란 때는 이곳에서 이제 그 승려들이 또 전투에 참여했었던 거를 어, 출토된 <clears throat> 화살촉이나 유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호국 사찰로서도 중요한 위치를 예, 가지고.
포은 정몽주 선생의 충절과 학덕을 기리는 제십육 회 포은문화제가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 정몽주 묘역 일대와 풍덕천동 수지 새마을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축제에서는 포은 선생의 묘를 이장하는 천장행렬을 재현해 조선시대 국장행렬의 모습을 보여줬고 기념식과 각종 경연, 전통혼례, 국악공연과 초청가수 공연 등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십삼 일 용인시민체육공원 경기장에서는 온 가족과 지역사회가 함께 임산부를 배려하고 출산 친화 문화를 만드는 태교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용인의 문화유산이자 세계 최초 태교 전문서인 이사주당의 태교 신기를 토대로 온 가족이 즐기는 신기한 피크닉이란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하루 축제장에선 임산부와 가족들을 위한 태교 체험과 가족을 주제로 한 사생대회, 태교 음악회와 축하 공연, 아빠 육아를 독려하는 캠페인 등이 다채롭게 펼쳐져 많은 시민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용인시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기 위한 반려동물 나눔 축제인 펫티켓 페스티벌을 십삼 일과 십사 일 이틀간 옛 경찰대학교 운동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동물과 인간이 모두 행복한 사회를 주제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교육과 운동회, 에코하우스 만들기 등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처인구 원삼면 용인 농촌 테마파크에서는 십이 일부터 십사 일까지 다양한 곤충을 관찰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곤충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축제에서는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누에고치 등 살아있는 곤충을 직접 만져보고 관찰하며 귀뚜라미 등 식용 곤충을 시식하는 등 다양한 곤충 체험을 제공해 어린이를 비롯한 가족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시청 광장에서는 제십팔 회 용인사이버과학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에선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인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사물인터넷 등 다양한 체험관이 마련돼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가
뭐 대화로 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흔들어서.
그런 대화나 이런 거는 조금 여기서는 힘들고요. 저희는 좀 간단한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하나 만들어 본 게 있습니다. 이렇게 흔들면 사진이 보이거나 아니면 퀴즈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제 가로 세로.
또 정부가 팔 대 혁신 성장 아이템 중 하나로 선정한 드론을 직접 조종해보는 체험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어, 먼저 다양한 체험이 있어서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과학에 대해서 많이 접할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드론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여기 오니까 드론이 많더라고요. 관련된 그런 부스가. 그래서 제 꿈에 대해서도 많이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아, 애들이 이제 뭐 중학교에서도 나오고 고등학교 나와서 이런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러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애들한테 뭐 과학 부분들이 뭔지를 좀 일깨워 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축제에선 이와 함께 관내 삼십여 초중 고교가 참여해 우수 과학 작품을 전시하고 체험을 통해 생활 속 과학 원리를 찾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올겨울 폭설 등 이상 한파가 예상되는 가운데 용인시가 이십사일 시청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이천십팔 년 겨울철 자연재난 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한 민관군 합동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간담회에는 군부대와 소방서, 경찰서, 한국전력공사, 한국가스안전공사 등 유관기관과 전국재해구호협회 등 민간단체까지 열일곱 개 기관단체가 참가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겨울철 자연재난에 대비해 비상연락망을 점검하고 신속한 대처를 위한 협력체계를 확인했습니다.
눈이 좀 빨리 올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이런 것들을 최소한 시월 말까지는 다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첫눈에 우리가 계획을 잘 해서 중앙장으로
한편 백군기 시장은 처인구 제설 적환장을 방문해 제설 장비와 제설제 관리 상태를 점검하면서 한파와 폭설 등 겨울철 재난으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십오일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세권 지웰 푸르지오 아파트에 시립 지웰 푸른 어린이집이 개원했습니다. 관내 민간 아파트에 처음으로 마련된 국공립 어린이집인 시립 지웰 푸른 어린이집은 정원 쉰세 명으로 네 개 보육실과 조리실, 사무실 등을 갖췄으며 지난 십일부터 마흔한 명의 원아를 돌보고 있습니다. 개원식에 참석한 백군기 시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